안녕하세요, 형씨네입니다. 제가 하우스에 컨트롤박스를 새로 구매했습니다. 원래는 기존에 있던 컨트롤박스를 수리해서 쓰려고 했는데요. 수리하는 것보다 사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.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제품을 어떤 걸 구했냐면 우성하이텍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좋죠? 이게 금액이 총 부가세 포함 백이십오만 원입니다. 총 이 채널, 즉 일 중과 이 중 개별 제어가 가능하고요. 오 단 변온 관리 프로그램이 장착이 된 제품입니다. 그래서 내가 온도에 맞춰서 아침에는 몇 도, 오후에 몇 도, 저녁에 몇 도 맞춰 놓으면 그 온도에 맞춰서 롤업이 되는 거예요. 어, 그만큼 다양한 기능을 소화할 수 있고요. 총, 어, 말대, 말대 모터의 개수는 스물네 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중 열두 개, 이 중 열두 개, 총 스물네 개고요. 최대치라고 합니다, 이게. 그래서 제가 사용했을 때, 어, 지금 C업체도 제가 견적을 받아봤는데 거기도 이 컨트롤 박스만 해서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것과 그 업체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고율입니다. 사고율. 어떤 사고율이냐면 이 개폐기가 온도에 따라서 잘 닫힙니다. 그것도 C업체도 마찬가지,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이 말대가 말리다 보면 너무 고열이거나 하다 보면 이 비닐끼리 딱 붙어서 잘못 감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버리면 말대가 휙 올라가 버리거나 말대가 휘거나 비닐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우성하이텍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러한 사고 방지를 위해서 이 말대가 그냥 말리는 게 아니라 한 방향으로 감기다가 한번 풀어줍니다. 풀었다가 다시 말아주는 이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고율이 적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성하이텍 모델을 좀 더 가격이 나갔지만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됐죠. 근데 따지고 보니까 가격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본사에 바로 전화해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. 이틀 전에 주문 넣었고 어제 입금하니까 오늘 바로 택배로 왔습니다. 오늘이 일월 이십삼일이에요. 내일이 설 연휴죠? 설 연휴에 바로 직전에 받았습니다. 해서 이걸 설치를 해야 되고요. 뭐 설명서도 있습니다. 이건 제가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성하이텍 제품 자체가 사고율이 적기 때문에 그만큼 한번 장착을 해놨을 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구성품으로는 이 개폐기 본체, 그리고 이게 센서라 써있죠? 온도기 센서. 온도기 센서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왜 두 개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유는 일중과 이중용 온도 센서가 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온도 센서, 온도 센서와 고온 센서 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레인 센서, 우적 감지죠. 비가 오면 개폐기가 닫혀야 되기 때문에 우적 감지 레인 센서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.
I feel so useless 'cause
구성품은 이렇게 단순하게 들어있고요.
I hope
이 외에 이제 전선 같은 건 제가 사서 해야 됩니다.
'cause I know
아니 작업이 다 안 돼서 이게 뭐 설치를 하고 이중 말대 모터 연결을 한 다음에 롤업하고 이제 치마 비닐 빨면 거의 작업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번에 시청, 아, 다음번에 이 컨트롤박스 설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nd I want you to know that I'm lost without you. I'm not without you. I hope I can show what you mean to me, 'cause I don't know what to do if you go. Ooh, ooh, I just don't know what to do if you go. Ooh, ooh.